제가 말씀드린 것 이외에 또 어, 앞으로도 뭐 꼭 성형시술뿐만 아니라, 안녕하세요, 효원입니다. 제가 오늘로 눈매 교정을 한 지가 정확히 일 년이 되는 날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 눈매 교정을 앞두고 계신 분들이나 눈매 교정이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서 눈매 교정 팩트체크라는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게 되었는데요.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할 만한 내용들을 제가 따로 만들어서 질문과 대답의 형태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제가 꾸린 질문이니까 여러분들께서 꼭 필요하시지 않은 질문에 대한 대답들은 스킵하시고 필요한 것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눈매 교정을 잘 한 것 같은지. 저는 눈매 교정을 정말 잘한 것 같고 다시 일 년 전으로 돌아가도 눈매 교정을 할 것 같습니다. 다만 제가 눈매 교정하기에 앞서서 무려 이 년이라는 세월을 고민을 했는데 이렇게 잘 되고 이렇게 더 나아질 줄 알았더라면 이 년 고민하지 않고 바로 했었을 텐데 라는 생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고민하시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저는 하루빨리 하시기를 추천드릴게요. 이번 질문은 좀 중요한 질문에 대한 대답이니까 꼭 체크하시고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눈매 교정은 어떤 사람이 해야 되는지에 대한 답변입니다. 눈매 교정은 일단 시술, 뭐 수술이던 간에 어쨌든 내 신체의 일부를 변화시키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신중해야 되는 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신중하는 건 맞는데 어떤 사람이 해야 되느냐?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본인 눈에 대해서 컴플렉스가 있으신 분들이 꼭 하시길 바래요. 지금 내 눈이 만족스럽고 내 눈이 이쁘다고 생각을 하는데 더 이뻐지고 싶기 위해서 눈매 교정을 한다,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은 저는 조금 말리고 싶습니다. 지금도 만족스러운데 괜히 했다가 더 불만족스럽게 될 수도 있거든요. 불만이 없으면 안 건드리는 게 전 맞다고 생각해요. 저의 경우도 제가 눈에 컴플렉스가 있었기 때문에 한 거고 눈매 교정을 통해서 그 컴플렉스를 극복할 수 있었거든요. 근데 원래도 이쁘시면은 굳이 건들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두 번째는 쌍꺼풀 있잖아요. 쌍꺼풀이 원래 있으신 분들, 아니면 그 뭐라고 해야 될까, 눈주름이라고 하죠. 위에 이렇게 접혀 있으신 분들은 눈매 교정 하지 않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주변에 그런 분들이 눈매 교정을 한 케이스를 저는 봤어요. 제 친구도 상담을 갔었는데 쌍꺼풀이 있는 사람들이 눈매 교정을 하면은 눈이 오히려 더 작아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기존에 쌍꺼풀이 없고 여기 위에 눈꺼풀이 검은 눈동자를 많이 가리시는 분들께서 눈매 교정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눈 수술하고 일주일 뒤, 그리고 지금 일 년이 지난 시점에 눈 높이에 큰 변화가 있는지, 대한 질문과 답변입니다. 제가 영상 일 년 전에 올린 게 있습니다. 그 영상을 아마 보고 오시면 잘 아실 텐데 그때나 지금이나 라인이 큰 변화는 없어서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라인이 많이 내려오지 않을까라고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다만 제 오른쪽 눈 같은 경우는 제가 눈매 교정한 후에 이쪽만 살짝 집었거든요. 그래서 오른쪽 눈 제외하고 이쪽 눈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때나 지금이나 높이에 큰 차이가 없습니다. 저는 비절개로 했음에도 일 년이 지나도 라인이 잘 유지되고 있는 것을 팩트체크 영상을 통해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일 년 전에 눈매 교정 리뷰 영상을 올린 이후로 인스타 디엠으로 정말 많은 분들께서 문의를 해주셨는데요. 제가 초반에는 답변을 다 드렸는데 지금은 일일이 답변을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. 너무 디엠이 많아서 제가 답변을 다 드릴 수가 없어요. 디엠을 제가 못 드리는 대신 영상으로 어떻게 병원을 선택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, 여러분 병원에서 하시는 말들을 곧이곧대로 다 믿으시면 안 돼요. 여러분들이 여러분 얼굴을 좀 더 잘 아셔야 돼요. 예컨대 A 병원에 갔는데 너는 윗트임, 뒤트임, 옆트임 다 해야 될 것 같아 라고 하는 병원이 있는 반면 눈매 교정만 해도 돼 라고 하는 병원이 있겠죠. 그 사이에서 여러분들 아마 갈등을 할 겁니다. 이때 정확하게 자기를 진단할 수 있어야 돼요. 눈, 코, 입 무조건 크다고 좋은 게 아니라 서로 다 비율이 맞아야 돼요. 저로 예를 들어 볼까요? 저는 코랑 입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. 근데 여기서 뒤트임, 윗트임, 옆트임까지 같이 해서 눈만 좀 상대적으로 더 커 보인다면 비율적으로 좀 이상해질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저한테 뭐 윗트임, 뒤트임, 뭐 옆트임에서 트리플, 트리플 트임이라고 해가지고 요거를 추천하는 병원도 있었는데 제가 그걸 하지 않은 이유는 괜히 했다가 이상하게 얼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저한테 눈매 교정만 해도 괜찮다라는 병원이 있는 거는 진짜 눈매 교정만 해도 괜찮으니까 그 말을 하신 거겠죠. 그래서 저는 제 생각에 트임을 권유하는 병원은 물론 그게 사실이 아니길 바라겠지만 돈을 더 벌고자 하는 욕심에 그렇게 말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하지 않았고 일 년이 지난 지금 저는 하지 않은 거를 후회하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눈매 교정만 하길 잘한 것 같고 여러분들 항상 너무 과하게 한다는 생각은 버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눈매 교정을 한 지 일 년이 지난 현재 팩트체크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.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것 이외에 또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대답을 해드릴게요.
제가 눈매 교정을 한 병원에 대해서, 병원 정보에 대해서 디엠을 일부러 안 드리는 건 아니고 디엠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일일이 그걸 답장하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. 그래서 앞으로는 디엠 답변을 드리지 않을 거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해해 주시면 좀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아무쪼록 여러분들 눈매 교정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거나 눈매 교정 앞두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병원 선택 잘 하셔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요. 앞으로도 꼭 성형시술뿐만 아니라 가꾸는 것들, 피부 가꾸는 것들, 몸 가꾸는 것들, 여러분들의 미모를 업그레이드 시켜줄 만한 그런 영상들이 있다면 제가 또 언제든지 제작해서 달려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. 안녕.